안녕하세요. 던전 스트라이커의 상큼한 서포터즈 김하음입니다. 작지만 강한 영웅들이 보여주는 화끈한 반전 액션! 이천십삼 년 최고의 기대작으로 꼽히고 있던 던전 스트라이커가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화려한 스킬로 무장한 캐릭터들이 한 방에 몬스터를 싹 쓸어버리는 통쾌함을 느껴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던전 스트라이커로 접속! 자, 그럼 저와 함께 던전으로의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하나, 나에게 맞는 조작키로 설정해보자. 던전 스트라이커의 조작법은 공격은 C, 회피는 X, A, S, D, F로 스킬 사용. 위아래 좌우 화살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조작키랑 다르다고요? 그럴 땐 이에스씨 키를 누르고 설정 화면에서 조작키 탭을 누르면 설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던스 조작 기본 스타일 외에 엠엠오 스타일과 액션 엠오 스타일 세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손쉽게 원하는 조작키 변경이 가능합니다. 나에게 꼭 맞는 조작법으로 더욱 재미있게 던스를 즐겨주세요. 둘, 물약! 아끼지 말고 마셔보자. 던스는 적보다 강한 데미지로 빠르게 쓸어버리는 재미가 최고인 게임이죠. 그래서 맞지 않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맞으면서 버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물약 아끼지 마세요. 물약 먹고 버티면서 몰려오는 적들을 썰어버리는 쾌감! 진정한 던스의 재미 함께 느껴보세요. 참! 물약은 캠프에서도 살 수 있고 퀘스트 보상, 상점 한가도 얻을 수 있으니 팍팍 써요. 셋! 획득한 스킬 포인트로 바로바로 스킬을 배워보자. 점점 강하게 몰려오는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는 새로운 스킬이 필수. 스킬을 배우려면 단축키 K, 상단 왼쪽의 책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내가 배운 스킬, 배울 수 있는 스킬, 획득한 스킬 포인트, 이미 사용한 스킬 포인트가 표시되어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스킬을 배우는데 필요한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먼저 배우고 싶은 스킬 정보를 잘 읽어보고 선택해야 잘못 찍지 않겠죠? 얼른 얼른 레벨업을 해서 스킬들을 몽땅 배우고 싶어요. 용사님들도 어서어서 레벨업! 넷! 혼자 하기 어려울 땐 파티를 만들어보자. 아, 드디어 보스방에 왔어요. 혼자보다는 친구와 함께 하는 것이 좋겠죠? 이럴 땐 파티를 만들어 보세요. 게임 화면 좌측 상단에 파티 아이콘을 클릭하여 파티를 만들 수도 있고 파티 검색을 통해 나와 같은 목적을 가진 파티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렵거나 외로울 땐 파티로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을 모두 마칠게요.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제가 소개드리지 못한 내용들은 게임 오른쪽 상단에 있는 도움말에 담겨 있답니다. 알고 하면 더 재미있는 던전스트라이커. 지금까지 던전 스트라이커의 상큼한 서포터즈 김하음이었습니다.